해야지.
오.
찌. 먹고 귀엽다.
여러 번, 여러 번 누르면 안 되는구나.
본드만 내리십시오.
저 잡아! 저 잡아!
응, 바로 잡고.
안 돼!
있길 뿐이다.
응, 바로 도망가고.
응, 바로 윤 나오고.
응, 아니고.
<laughs> 오, 뭐 나오는 줄 알았어.
응, 내가 윤 나오고.
<laughs> 어, 낙이고.
<laughs> 헐, 미친, 도. 백, 백, 아!
아!
드드.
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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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
안 돼!
<laughs> 미쳤다.
있길 뿐이다.
희지야.
거리요.
희지야.
어?
동맹이다.
Let's go.
<laughs>
야, 동맹이다.
뭐.
오케이, 동맹이다.
어, 동맹이다.
오케이.
도망가 버리쥬.
<laughs> 언제 잡노?
어, 들어갔쥬?
아, 아, 얘 말이 저거밖에 없구나. 아니, 진짜 잡아야 되네.
오, 진짜 잡아. 오! 기회다.
개.
쟤 진짜 잡아야 돼.
희지야, 너를, 너를 반팔, 발판으로 써도 돼?
아니? 절대 안 돼. <laughs> 너, 나 두 명 겹쳐 있는 거 안 보여?
깨지고 부셔져라.
동맹이라며.
깨지고 부셔져라.
어?
거리요.
<laughs> 잡아.
아, 나 동맹이라며.
동맹, 동맹은 없던 것으로 한다. 동,
어?
백도.
어?
백도 이러네, 진짜.
아, 개빡치네.
안녕하세요.
마음을 높게 썼어야지.
아, 이거 업보인가? 이거 업보빔인가 봐.
먹었습니다. 유치요.
어휴! <laughs> 잡히는 게.
아, 짧아.
안 돼.
아, 짧아.
아,
아,
백도.
아, 백!
백도 이러네, 진짜. 아우. 아유, 정말.
나도 백도! 나도 백도!
유치요.
아,
나 백도, 백도, 백도! 아, 까비.
도.
<laughs>
아.
아, 돈 개 많이 잃었어.
말박 뭐야? 말박이 뭐지?
말박 뭐야?